안녕하십니까. SCUBA Diving의 강박증 환자 강영천입니다. 오늘 강박사의 SCUBA Diving 이야기는 어, 다이빙 프로가 어, 다이빙 하기 전에 하는 행동 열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내용은 어, 말하자면 꼭 그 다이브 마스터급 이상의 어떤 프로라는 의미보다는 다이빙에 대해서 정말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가지고 열심히 다이빙 활동을 하고 있는 모든 분들을 지칭하는 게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clears throat> 감기기가 조금 있어서 음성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어, 아주 유명한 그, 그 존 프랜시스라는 이분은 다이빙 쪽보다 환경 그 주의자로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분이 하신 아주 명언입니다. 안전한 다이빙에 관한 한 일 그램의 예방이 일 킬로그램의 치료보다 더 가치가 있다. 어, 상당히 좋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안전한 다이빙을 위해서 프로들은, 어, 초보에 비해서 어떤 점이 다른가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수트 입는 것을 아끼지 않습니다. 따뜻하게 입습니다. 사람이 저체온증이 오게 되면 첫째, 어떤 사건이 생겼을 때 거기에 대한 반사작용이 느려집니다. 그리고 해결을 위한 사고가 무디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 수온이 찰 때 감압병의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일반적인 컴퓨터 혹은 다이빙 테이블을 사용해서, 어, 어떤 무감압 환기를 찾을 때 수온이 내가 몸이 떨려올 정도로 추운 수온이면, 어, 수심을 더 깊게 책정해서 그것으로 감압병을 예방하기 위한 그 무감압 환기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다이빙을 계속 해보면 열대지방에서도 비록 수온이 이십칠, 팔, 구 막 이렇게 올라가는 따뜻한 물에서도 다이빙을 반복하다 보면 어, 저희들 체온 손실이 점점 점점 축적되어서 저체온증이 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들은 초보에 비해서 항상 보면 수트를 더 많이 입습니다. 더 따뜻하게 입습니다. 어, 물론 특히 열대지방에서 일을 하는 프로들이라면 그분들은 저희들이 뭐 수영복이나 아니면 라이크라 같은 다이빙 스킨이나 일 밀리미터, 뭐 두터워도 삼 밀리미터 이런 거 입고도, 어, 충분히 할 수 있는 수온에서도 보면 오 밀리미터를 입는, 어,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옷을, 수트를 아끼는 것은, 어, 아주 어리석은 그런 짓입니다. 특히 다이빙을 마치고 나오면, 어, 이 프로들은 따뜻한 곳에 가서 보온을 하는데 신경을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프로들의 특징은 본인도 중요하지만 짝 버디에 대해서 같이 신경을 써줍니다. 그래서 짝이 어떤 특히, 어, 생소한 사람이 와서 같이 버디를 하게 되는 경우에 그 사람하고 일찍 대화를 시작해서 그 사람의 수준, 그 사람의 성격 이런 것들을 미리 파악합니다. 간혹 보면, 어, 어떤 분이 리조트에 혹은 liveaboard 보트에 혼자 와서 누군가 버디를 지-, 지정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거 미리 사람에 대해서 파악을 해놓지 않으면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그 가끔 보면 잘 모르고 또 잘 못하면서도, 어, 저희들 그 시체말로 쪽팔리기 싫어해서 막 허풍 떨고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내가 미리 그분에 대해서 파악을 함으로써 서로가 안전한 다이빙 계획을 하고 또 그 계획을 계획대로, 어, 그 다이빙을 수행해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그 프로페셔널 다이버들의 행동 중에서 장비 점검입니다. 항상 꼼꼼하게 장비를 챙기고 부착시키고 모든 장비에 필요한 부분들 일 단계, 이 단계, 뭐 밸브 전부 다 꼼꼼히 차-, 챙겨서 확인을 합니다. 이 그 중에 특히 우리가 그 부력 조절을 위한 비씨디 혹은 비씨, 윙 같은 거요. 그 다음에 호흡기 같은 것들은 사실은 이 수중에서의 저희들 그 안전하고 아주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 특히 그 이외에 다른 모든 장비들도 심지어는 액세서리들도 전혀 중요하지 않은 어떤 장비가 없다고 보는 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저희들이 호흡기를 부착해 보면 밸브를 열고 호흡을 직접 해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했을 때 이 장압계의 니들이 이렇게 끄덕끄덕하면 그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밸브가 덜 열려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들이 그 이제는 국내에서도 많은 리조트에서 많은, 어, 그 다이브 마스터, 뭐 강사 이런 분들이 브리핑을 게을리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똑같은 장소에 자주 가서 다이빙을 하더라도 그 리조트에서 제공하는 브리핑은 다시 들어야 됩니다. 아, 마치 아, 나 여기 잘 알아, 이런 분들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을지도 모르는 거고, 또 내가 왔을 때와 지금 어떤 수온이나 조류나 이런 것들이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어, 집중을 해서 브리핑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다이브 마스터나 강사분들이 이 일을 해주는데 조류의 방향을 입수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다이빙을 시작할 때는 조류를 거슬러서 다이빙을 하고 돌아올 때는 조류를 타고 쉽게 오는 다이빙을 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조류를 거슬러서 계속 다이빙을 오랫동안 하게 되면 다이버가 지칩니다. 그러나 조류를 잘 이용을 하면 보다 편안한 다이빙이 가능합니다. 이 나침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저희들이 그 오픈 워터 때 나침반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스페셜티나 뭐 프로 레벨에서 이 나침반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합니다. 프로들은 조금 과장을 하자면 지금은 뭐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는 그 프로페셔널은 없습니다. 제가 봐서는 거의 없는 게 아니고 없습니다. 그러나 컴퓨터보다 더 중요하게 나침반을 챙기는 프로들을 볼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입수하기 전에 그 주변에 대한 어떤 주변 환경을 보고 나름 지도를 그려서 내가 다 어디서 다이빙을 하든지 최소한 어느 방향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나침반의 각도를 색인한 다음에 다이빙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누구나 이 나침반을 소지하는 것을 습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실제 이제 다이빙 그 활동을 할 때 특히 수면에서 하강하면 대부분이 이 비씨에서 공기를 빼면서 물밑에 내려가서 귀가 아프면 압력평형을 시작합니다. 아닙니다. 프로들은 수면에서 미리 압력 평형이 아니고 압력 양화, 이 압력을 귀 안에 조금 높인 상태에서 하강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내려가서 귀가 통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압력 평형을 해줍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하강할 때의 자세들을 딱 보면 초보와 프로의 차이가 하강 수신호와 함께 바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압력 평형을 미리 해줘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 프로들은 내가 다이, 이 다이빙이 끝나고 이 다이빙이 끝나고 다음 다이빙을 하기 위해서는 이번 다이빙에서 내가 발견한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딱 목록을 만들고, 보통은 귀가하자마자 혹은 다이빙 마치자마자 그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옥토퍼스 줄이 떨어졌습니다. 알고 있는데 그냥 두면 다음번 다이빙 가기 전에 챙겨보면 그게 그대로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거는 프로의 자세가 아닙니다. 모든 장비에 문제가 생겼다면 그게 사소한 거든 중요한 거든 미리미리 그 장비를 손을 봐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나 많은 다이버들이 너무나 종종 이런 실수를 하게 되죠. 입수하기 전에 밸브를 내가 확인을 하고 열고, 그 다음에 잔압계에서 그 탱크에 이백 바 혹은 그 이상의 공기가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입수를 시작해야 됩니다. 저희들이 열대지방 가서 특히 필리핀, 뭐 태국 이런 데 가면 다이브 마스터들이 다 해줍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 다이브 마스터가 해주지, 해주지 않은 상태라면 바로 제가 위험해집니다. 거의 매년 어디선가, 어, 이 잔압을 확인하지 않고 입수했다가 물속에서 패닉에 빠져서 심지어는 사망을 하는 이런 경우들을 흔히 봅니다. 그래서 이 프로는 반드시 입수하기 전에 본인의 탱크 밸브와 잔압을 확인을 합니다. 또한 수면 혹은 입수하기 전에만 잔압을 확인하는 게 아니고 수중에서도 프로들은 자주 자주 본인의 잔압을 확인을 합니다. 어, 요즘 같으면 이 잔압이 컴퓨터에 이렇게 통합되어 있는 그런 컴퓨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 가끔 잔압계를 백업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꼭 백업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 잔압을 전달해주는 transmitter에 문제가 생겼으면 내 컴퓨터에는 백 바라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잔압은 잔압계를 보면 오십 바도 안 되게 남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방식이든지 잔압은 잔압계를 쓰고 컴퓨터를 쓰더라도 잔압계를 백업을 해서 가지고 다니는 것이 맞습니다. 본인의 경우에는 보통 제 같은 경우는 수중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다이빙을 하고 나면 그때부터 거의 십 분에 한 번씩 잔압계를 확인을 합니다. 어, 만약에 제가 그 제 학생분을 혹은 제 버디하고 같이 다이빙을 하는 경우 같으면 저보다 그분들 거를 더 자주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버디끼리 서로의 잔압을 확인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음식은 며칠 안 먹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공기는 몇 분 안 먹으면 큰일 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이 보다 안전한 다이빙을 위해서 그 다이빙 전에 프로들이 보여주는 어떤 열 가지 행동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궁금한 점이나, 어, 혹시, 어, 좀 알아보고 싶은 그런 내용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준비해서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